무적권TV입니다.
DSLR, 미러리스, 슬립, B, 컴팩트카메라, 스마트폰, 와이파이 연결 준비 끝. 첫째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삼성 및 LG 스마트폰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캐논을 검색합니다. 가장 상단에 나오는 캐논 카메라 커넥트 어플을 다운로드합니다. B 다운로드가 되었네요. 어플을 열어봅시다. 많은 창이 나옵니다. 위치 설정 및 사진의 허용과 같은 많은 창에 동의하기를 누릅니다. 동의를 한다고 해서 손해보는 건 없습니다. 모든 설명을 건너뛰기를 통해 넘어가면 최종적으로 이 창이 나옵니다. 이제 카메라 와이파이 초기 설정을 하겠습니다. 메뉴를 눌러주시고 몽키 스패너 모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무선 통신 설정을 클릭합니다. 와이파이 설정을 들어가서 해제로 되어 있네요. 설정으로 바꿔줍시다. 별명을 정해주라고 창이 나옵니다. 본인이 알아보기 쉬운 걸로 별명을 설정합니다. 즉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와이파이 별명을 정하면 와이파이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스마트폰 모양으로 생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 아이콘의 이름은 스마트폰의 접속입니다. QR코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연결 대기 중 화면이 나옵니다. 와이파이를 터트린 것입니다. M50 기종입니다. 동일하게 무선통신 설정, 와이파이 해제를 설정으로 바꿔줍니다. 와이파이 별명을 입력을 해줍니다. 와이파이 기능에서 스마트폰의 접속, 동일하게 와이파이를 터트린 창이 나오네요. 컴팩트 카메라로 넘어가겠습니다. G7X MARK III 기종입니다. 메뉴 가운데 보라색 와이파이 모양을 누른 후 조금 더 쉽게 스마트폰 접속을 합니다. 요즘 나오는 기종이 메뉴가 조금 더 간편하네요.
세 기종 모두 와이파이 설정이 끝났습니다. 카메라 버튼 중 이렇게 와이파이 모양이 생긴 버튼을 누르면 더욱더 빠른 설정이 가능합니다. 연결 대기 중인 화면, 즉 카메라가 와이파이를 터트린 상태에서 그 와이파이를 핸드폰으로 잡아줍니다. 초기에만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와이파이를 잡았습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어플을 들어갑니다. 초기 설정 시 핸드폰에 나온 해당 기종을 클릭하고 카메라에서도 핸드폰의 와이파이를 승인해 줍니다. 어플에 꺼져 있던 불이 들어왔습니다. 연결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이제 카메라 이미지라는 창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창을 들어가면 현재 카메라 메모리에 있는 사진이 보이네요. 한 장씩 다운로드도 가능하고 선택 혹은 전체 선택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즉, 내가 원하는 사진만 선택해서 다운로드도 가능하다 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받는 사이즈에 대해서 물어보네요. 일단 원래 크기로 사진에 손상 없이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에 사진 어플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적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삐. 이제 다운로드된 사진을 볼 수 있죠. 이상입니다. 와이파이 설명을 끝마치면서 중요하다 싶은 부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초적인 개념, 기본적인 개념은 카메라가 와이파이를 터트린다. 그리고 그 와이파이를 핸드폰으로 연결을 한 후 다운로드 받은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간다 입니다. 카메라의 와이파이이기 때문에 따로 인터넷이 되는 건 아닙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그리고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에서는 연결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카메라가 터트리는 와이파이이기 때문에 산에 가든지 사막에 가든지 사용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산이나 사막에서는 카메라의 전파를 방해하지 않아서 연결이 더 잘 되겠네요. 지금은 세 가지 카메라를 준비를 했지만 모든 기종이 와이파이를 설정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처음에 나온 설정대로 초기에만 설정을 잘 잡아두면 그 뒤로는 어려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설정 한번 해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적권TV였습니다.
쿵.